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바로 이어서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 조영훈 풍생고 선생님께서 유네스코 융합교육을 위한 전문적 학습 공동체 운영 사례에 대해서 이제 주로 발표를 해주시겠고요.
네, 오래 기다렸습니다. 저도. <laughs> 네 번째 발표를 맡은 풍생고등학교의 조영훈이라고 합니다. 뭐 유네스코를 담당하는 그 인문사회 부장이고요. 지리교사입니다. 마지막 발표는 짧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그 사진 자료 중심으로 팍팍 넘기면서 10분 안에 끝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학교마다 교육 환경이 천차만별이니까 잠시 저희 학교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면, 이 성남시가 그 분당구 신시가지랑 그 수정구의 그 본시가지가 있거든요. 저희 학교가 성남시에서 가장 오래된 50년 된 학교입니다. 보시다시피 학교 주변이 최근에 재개발과 도시 재생 사이에 놓여 있고요. 올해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로 선정되어서 이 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5월 달에 제가 건물 옥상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한 30개 정도 학급이고요. 전교생 한 650명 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운동장만 좋은데요. 저희 학교가 뭐 잠깐 얘기하자면 이 사람 아시나요? 저희가 성남 FC 축구부가 있어가지고요. 그 국가대표 황의조가 가끔 장학금 들고 봉사활동하러 오고요. 뭐 홍철도 국가대표인데 혹시 아시나요? 30년 전에 졸업하신 유승용 씨도 있고 뭐 10여 년 전에 도티 같은 졸업생도 있습니다. <laughs> 저희 학교가 10년 전부터 이 과학중점 학교였어요. 아까 그 과학고등학교 선생님 말씀 잘 들었는데 저희도 이제 과학창의축전 같은 과학 중심 활동을 하다가 2019년에 그 전통의 남자 고등학교에서 남녀공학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들의 감수성과 그 문과 학생들의 어떤 융합교육에 유네스코 활동이 최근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유네스코 지정교입니다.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이미 학교에서 하고 있는 많은 활동이 유네스코랑 관련이 있는 것이 많습니다. 따로 유네스코 활동이라고 만든 것보다는 기존의 활동들을 잘 다듬어서 이렇게 연말에 홍보 브로셔도 만들고 그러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요 그 핵심은 요 학교의 특색 사업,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활동들을 거의 비슷하게 많이 하잖아요. 저희는 그 답사, 사제동행 답사를 많이 가거든요. 전학공보다는 답사입니다. 제가 그 뭐 몇 년 전에 고3 담임할 때 저희 반 학생들 몇 명 수능 끝나면 한탄강 답사를 가서 이런 게 시작인데요. 그 다음에도 이제 또 졸업생 데리고 가고 하다 보니까 얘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런 사진 찍고 그러다가 제자들과 공식적으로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마침 과학중점 과정에 예산이 있어서 그 수학과학 선생님 몇 분과 뜻을 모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그 지리과학을 만나다 뭐 이런 주제로 이 융합이라는 거를 처음 시작해봤습니다. 2017년에 2학년 대상으로 40명 모집해서요. 관광버스로 당일치기 답사를 가는 건데, 뭐 수원의 국토지리정보원 뭐 들렀다가 서해안의 선재도 뭐 목섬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코스를 잡고 뭐 이런 추억의 사진 찍는 힐링 프로그램 겸해서 차량 한 50만 원, 식대비 한 50만 원 정도면 예, 갈 수 있는 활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이름을 문사과 뭐 이렇게 적어가지고요. 인문학, 사회과학, 뭐 자연과학 해서 뭐 글로벌 리더를 꿈꾸며 해서 이 본격적으로 강화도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교동도나 이런 장소나 코스는 전학공에서 선생님들이 좀 결정을 하는데, 주로 답사를 많이 다녀본 뭐 지리과 선생님들이 코스를 주도하고, 현지 가이드 없이 세부 학습 주제 같은 거는 이제 사회과나 과학과 선생님들이 만들어서 사전에 공지하면 학생들이 현장에서 발표하는 겁니다. 문과 학생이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면 이과 학생이 질문도 하고, 뭐 은근히 그 문과 이과 학생들이 약간 경쟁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예전에 알쓸신잡이라는 TV에서 제가 봤는데, 그 강화도 편 보니까 그 역사학자, 건축학자, 정치학자 뭐 다양한 분야에서 강화도를 접근하는 걸 보고 아, 저게 융합이다 싶어가지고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전학공이라는 거는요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고, 드디어 경기도교육청에서 아, 이 전문학습 공동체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1인 1 전학공 막 신청해가지고 교감 선생님이 해보자고 하는데 선생님들이 솔직히 불만이 좀 많았습니다. 뭐 알아서 60시간 충분히 연수 잘 받고 있는데 뭐 15시간, 3시간 뭐 이런 거 강제로 하라고 하면 선생님들 싫어하잖아요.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국영수 뭐 사과 교과별로 하다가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뭐 다른 학교 어떠신가요? 그런 실질적으로 이왕 하는 건데 좀 하고 싶은 분야로 강좌가 늘어나고, 코로나 원격 수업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뭐 이렇게 교수법과 프로그램 연구하는 활동이 많고, 이렇게 사진에서 몇 개만 좀 보면 뭐 예, 그 뭐 스팀 융합 교육 해가지고 독서 활동 전시하는 거라든가 카드보드 활용한 거, 그리고 뭐 사회과 선생님들은 여기 그 민주화운동 기념관 뭐 이런 데 찾아서 답사 다니고, 오른쪽 국어과 선생님입니다. 뭐 성곽이나 궁궐 답사하면서 아, 여기를 나중에 애들을 데려오면 좋겠다. 뭐 전체적으로 어떻게 좀 행사가 안 될까? 사전 답사 전학공 뭐 이런 팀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전교사가 참여한 뭐 메타버스 활용, 다른 학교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런 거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저희 학교가 그 좀 무엇보다 좀 자랑스러운 게 건물은 오래됐지만 이 교실에 와이파이 잘 터져가지고요. 뭐 전교생이 이런 크롬북으로 동시에 행사를 진행할 수 있고, 교사가 할 수 있는 모든 활동은 할 수 있도록 교장교감 선생님이 많이 지원해 주시는 것도 좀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포커스를 2019년부터 요 한탄강 이거 한탄강 지질공원 혹시 가보셨나요, 선생님들? 저희 성남에서 한 2시간 걸리는데요. 요 세 지역을 정기적으로 답사하면 유네스코 융합교육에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토요일 날 가는 거라서 사실 이런 행사를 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기꺼이 함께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뭐 박물관, 뭐 이런 한탄강 댐도 가고요. 네. 여기 뭐 백의리 층이라고 좀 이게 뭐 한국지리에서 나오고 지질학에서 나오는 데인데 이런 데 트레킹도 하면서 발표도 하고 뭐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면 과학과 사회과 선생님들이 보충 설명 요렇게 자리를 잡아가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2년간 거의 못 갔습니다. 그래도 작년에 겨울에 잠시 코로나 주춤했을 때 요때 개교 기념일 날 학부모 동의서 받고 정말 오랜만에 답사를 갔습니다. 여기 패들렛, 아까 패들렛 많이 사용하신다고 어떤 선생님 발표 들었는데요. 패들렛이 답사 갈 때 아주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종이 자료 가지고 막 읽고 나눠주고 그랬잖아요. 이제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사전 작업으로 공지사항이나 일정이나 뭐 학습 방향 올리면 학생들이 4인 1조로 해가지고 뭐 지리팀, 역사팀, 물리 지구과학팀, 생태환경팀 해서 점심 메뉴도 정하고 뭐 요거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가서 용암대지 위에서 이런 단체 사진 찍으려면 미리 사전 답사 가가지고 식당도 좀 예약해야 되고 좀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유네스코가 박차를 가하게 한 거에 많이 기여를 했습니다. 뭐 철원에 최근에 이런 무립길 생겨가지고요. 뭐 사진 전문 하시는 선생님들 사진도 좀 찍어주시고, 뭐 잔도길이라고 생겨가지고 처음에 개장할 때 저희가 갔는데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잘 준비하면 안전사고 하나 없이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발표하고 눈발 날리는데도 좋은 추억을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이건 이제 올해 겁니다. 올해 5월인데요. 이제 노하우가 좀 생겼어요. 포천 연천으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 사전 모임을 갖고 팀을 짜고 이게 준비를 시키면서 학생들의 패들릿 올리는 수준이 점점 이제 향상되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많은 정보를 같이 공유하니까 좋았습니다. 그래서 버스 타고 가면서 버스 안에서 처음에 자기소개도 좀 하고요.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문제 퀴즈 풀이해서 학생들 상품도 주고 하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답사 중에서 이제 포토제닉이라고 사진전 한다고 이제 올리라고 하면 학생들 아이디어가 이런 이쁜 사진들을 만들어내더라고요. 여학생과 남학생의 감수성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쁜 사진들을 많이 찍고 오전에는 학술 답사를 주로 하는데 뭐 너무 또 1학년들 학생 좀 데려가다 보니까 오후에는 그 한탄강 그 트레킹 해서 뭐 성남 내륙에 있는 친구들이라 그랬는지 뭐 이런 데 가본 것도 처음이고 물수제비 뭐 저기 지방에 계신 선생님들은 뭐 이 정도쯤이 하시겠지만 이거 한번 던지는 것도 처음 해보는 학생들이 많아서 요즘 애들이 잘 안 움직이려고 하는데 막상 나가면 되게 좋아합니다.
저희 학교 남한산성에 가까워가지고요. 이 남한산성 정도는 가볍게 모집해서 갑니다. 뭐 유네스코 동아리에서 제가 이제 자주 가는 곳인데요. 저희 학교 남한산성 전문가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요. 이런 사진 어디서 찍으면 좋은지, 남한산성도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이 사진은 날씨 진짜 좋을 때, 지금 태풍 지나가가지고 사진 되게 잘 나오잖아요. 이런 장소를 알 수 있는 선생님들이 좀 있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장소도 있고요. 공감 통일교육학교 요거 하시는 학교 있을 텐데 이것도 한 100만 원 지원 받아서 이 소수의 학생들 데리고 가면 철원 소이산 전망대인데 북한 땅 바라보면서 간단한 주제 발표하는 거 이거 되게 좋았습니다. 통일부와 어떻게 연결돼 가지고요. DMZ 포럼에 참석하기도 했고 뭐 통일 전망대 이런 데도 간간히 가고 있습니다. 답사는 이 정도까지고요. 그 전학공에서 선생님들의 아이디어를 이제 이렇게 유네스코에 연결한 것이 저희 학교가 이제 사회과 선생님들의 인문학 산책, 뭐 학술제 같은 건 학교마다 다 하시잖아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좀 방송부 영향받아서 잘 찍으면 이 교실에 송출하는 활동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 제가 있는 이 공간도, 발표하는 공간도요, 학교에서 스튜디오 만들어 가지고요. 그 지금 막 그 시험하고 있는 곳이고요. 여기 뭐 과학이나 생명과학 팀에서 이렇게 그 화단 가꾸기, 뭐 벽화 그리기 이런 활동을 사제 동행의 학부모까지 함께하는 이런 활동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저기 자율과정 활동 말씀하셨는데 이거를 이제 주말에 가기가 좀 선생님들이 좀 힘들고 해서 이제 자율교육과정이 좀 활성화되면 그 방학 전주에 하잖아요. 답사를 그때 가면 어떨까 해서 선생님들이 많이 머리 싸매고 지금 좋은 날짜를 모색 중에 있고요. 이런 정도가 저의 발표고 이게 마지막입니다. 그냥 언젠가 제가 독도를 못 가봤는데 울릉도만 여러 번 가보고 독도를 답사를 기약하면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야외로 이렇게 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 되게 풍생고에서 그만큼 많이 준비를 하셔서 그렇게 자신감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 네, 발표 감사드리고요. 풍생고 조영훈 선생님께 좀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시거나 채팅으로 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